펄어비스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지한 인사드립니다. 이거 펄어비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요. 드디어 중국에 검은 사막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우선은 일 년 정도 동안 씨비티, 즉 closed beta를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또한 텐센트 전체 플랫폼에서 기대작 이 위에 오를 정도로 중국에서의 엄청난 관심도를 끌고 있습니다. 여기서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뭐 중국 시장 진출하면 너무나도 좋긴 한데 이 정도로 호들갑을 떨 일인가? 라고요. 그건 이 기사 하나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죠. 지금은 로스트아크로 유명한 스마일게이트, 이 스마일게이트라는 회사를 있게 해준 게 바로 크로스파이어의 중국 대흥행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 누적 매출이 무려 백삼십오억 달러를 넘었다고 하고, 이게 대략적으로 한화로 따지면 약 십팔조 팔천억, 거기에 로열티까지 포함을 하면 십구조 원이 넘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중국에 출시가 된 이후에 매년 일조 원이 넘는 엄청난 수익을 벌어가고 있고 로열티만으로도 오천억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시면 게임사들이 왜 중국 시장 판호에 목숨을 거는지 다들 아실 수 있겠죠. 하지만 중국은 최근 국내 게임사들에게 판호를 내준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걸 펄어비스가 뚫어낸 겁니다. 그것도 모바일 게임이 아닌 피씨, 엠엠오알피지로요. 이거 진짜 엄청난 거예요. 또 추가로 아주 좋은 소식이 있죠. 이번 하계올림픽이 개최 중인 프랑스 파리에서 펄어비스의 검은 사막이 한국 전통 문화를 소재로 한 컨텐츠인 아침의 나라를 소개를 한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의 사람들의 이목이 쏠려있는 파리의 중심지에서 말입니다. 현재 펄어비스는 올해 팔월에 있을 게임스컴에 참가한다는 소식과 붉은 사막 공개 관심도로 인해 펄어비스는 이미 전 세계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이런 기업이 붉은 사막이 나오기 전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파리에서 한국 전통 문화를 소개를 하면서 검은 사막을 홍보를 하고 있다? 이거 정말 엄청난 기회라는 겁니다. 자, 이번 이공이사 게임스컴은 펄어비스에게 아주 아주 좋은 기회이죠. 그리고 너무나도 유리한 위치에 서 있어요. 그 이유는 딱히 이렇다 할 경쟁작이 없다는 거예요. 소니, 닌텐도 등이 불참을 하면서 triple A급 게임 경쟁사가 거의 없다는 점, 이미 작년과 재작년에 triple A급 게임이 많이 나와서 경쟁작도 거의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펄어비스에게 이번 게임스컴은 엄청난 기회이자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겁니다. 우리는 과거 펄어비스의 신작이 공개가 되고 다들 설레이는 마음으로 그 영상을 보면서 기대를 한껏 품고 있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품으면 됩니다. 장담 한 가지 할게요. 펄어비스 올해 안에 반드시 사고 냅니다. 기존에 있었던 전 고점, 제가 보기엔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정말 자신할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펄어비스를 확실한 타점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담아둬야겠죠. 그런데 솔직히 이미 여기저기에 투자를 많이 해두셔서 시드머니가 부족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심에 있어 종목을 선택하는 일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데요. 그 종목을 선택함에 있어 테마 역시도 눈여겨봐야겠죠. 단순히 지금 당장 좋아 보이는 테마를 선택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정말 제대로 된 투자를 진행을 해서 막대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 당장이 아닌 그 테마의 비전을 확인하는 일명 가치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역사적인 인물, 살아있는 전설 워렌 버핏. 그가 처음에 주식을 접한 건 열한 살 때라고 합니다. 십일 세 시절 차트를 보고 시티 서비스라는 종목의 우선주를 삼십팔 달러에 매수를 해서 사십 달러 초반에 매도를 했는데 나중에 그 종목이 이백 달러를 넘어가는 것을 보고 진정한 값어치가 있는 기업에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라는 것을 깨닫고 본격적으로 가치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죠. 그리고 열한 살 때 불과 이 달러를 벌었던 그는 현재 천삼백사십팔억 달러, 한화로 백팔십육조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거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테마, 그리고 그 테마에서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하냐고요? 현재 가장 핫한 테마 키워드 생각나는 거 있으십니까? 아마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시겠죠. 제약바이오도 있을 거고 에이아이, 메타버스, 웹 삼 점 영, 반도체, 전기자동차, 수소자동차, 그리고 배터리 등등등 아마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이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지금 이야기한 모든 것들이 엄청난 미래 먹거리이자 비전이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럼 너무나도 많다 보니 이걸 다 투자하면 되는 건가 싶겠지만 아쉽게도 우리에게 그 정도의 자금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굉장히 잘 골라내셔야 하는데요. 자, 그럼 한번 봐볼게요. 우선 요즘 가장 핫한 키워드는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인공지능 챗봇, 에이아이 챗 지피티로 시작이 된 대화형 인공지능의 열풍으로 현재 에이아이가 굉장히 뜨거운 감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뿐 아니라 국내와 중국 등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위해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기술력을 발전시키고 있죠. 이 에이아이 기술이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반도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시켜서 개발하는 것이 바로 웹 삼 점 영과 메타버스 이 두 가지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역시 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죠. 이천이십오 년 전력 문제는 무조건 발생할 것이며 이 부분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에이아이의 미래는 없다 라고요. 또한 이 에너지라는 것이 환경 파괴를 시킬 수 있는 요소를 갖고 있다 보니 친환경 에너지인 수소에너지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 분명히 오게 되겠죠. 그리고 그것은 벌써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나라마다의 약간의 차이는 있으나 이천사십 년 부근까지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전면 금지가 되고 친환경 에너지 자동차만 탈 수 있게끔 법으로 지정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이 에너지를 생산을 하더라도 공급을 하려면 필요한 게 역시 전선이 있죠. 즉 구리의 값이 천정부지로 뛰고 있기 때문에 구리 관련 테마가 엄청난 빛을 볼 수도 있죠. 이것만 보셔도 단순히 에이아이 테마 하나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메타버스, 웹 삼 점 영, 그리고 에이아이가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에너지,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그것들을 공급하기 위한 구리 관련 테마까지, 즉 단순히 한 가지 테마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닌 그 테마들 간의 연결고리를 파악을 해서 그 연결고리의 순서에 맞게끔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순서대로 어떤 종목으로 시작을 하면 좋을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이미 영상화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아 이게 참 이유를 모르겠는데요. 해당 영상이 잘리면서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벌써 투아웃이에요. 여기서 한 번만 더 경고를 받게 된다면 저는 앞으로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다소 귀찮으시겠지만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육일 육칠칠오, 공일공 이이육일 육칠칠오 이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요. 앞으로 어떤 테마에 어떤 종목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게 맞는지 확실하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절대로 정보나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나 멤버십 가입 유도 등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만 간혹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요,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 매수하시지 마시고 그냥 관심 종목에다가만 등록을 해두세요. 그리고 그 종목이 제가 정말 말씀드린 대로 기가 막히게 상승을 하는지 그렇지 않는지 먼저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 믿음이 조금이라도 생기셨다면 그 믿음을 바탕으로 저 강지환과 함께 걸어가 보시죠. 그리고 그 믿음 제가 확실하게 드릴 자신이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이육일 육칠칠오, 공일공 이이육일 육칠칠오 이 번호로 문자 오 꼭 남겨주세요. 이 문자 한 통이 정말 여러분의 앞으로 남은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 이렇게 내드리겠다는 거짓말은 절대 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계좌에 생기가 띄고 건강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게끔은 할 수 있으니까요. 계좌만 봐도 웃게 해드리고 주무실 때 맘 편히 주무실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